대마초를 피운 혐의를 받고 있는 개그맨 정창걸 씨가 구속 수감됐습니다. 검찰은 필로폰과 대마초를 밀반입하고 이를 투약해온 김성민 씨를 구속 수사하는 과정에서 정창걸 씨의 관련 혐의를 포착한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지난 십오일 서울중앙지법 삼백십구 호 법정에서 정창걸 씨의 구속되기 전 피의자 신문이 열렸습니다. 정창걸 씨를 보기 위해 수많은 취재진이 법원을 찾았지만 그의 모습은 만날 수 없었는데요. 이날 열린 피의자 신문을 통해 법원은 결국 증거인멸과 도주의 우려가 있다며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일부에서는 필로폰을 밀반입한 김성민 씨와 달리 대마초를 구입해서 흡연한 정창걸 씨의 경우 불구속 입건될 것이라는 추측도 있었는데요. 하지만 법원은 정창걸 씨가 여러 차례 대마초를 피운 점과 증거인멸할 가능성도 높다고 판단해 구속영장을 발부한 것으로 보입니다.